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. 베드로가 이 위대한 고백 위에 약간 미숙한 짓을 하지 않습니까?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고난당하시고 십자가 지실 것을 말씀하시는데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, 예수님이 이것을 이제 쭉 설명한 다음에 베드로가 등장을 하는데 베드로가 이상한 짓을 합니다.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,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. 점잖게 번역을 한 것이기도 하고요, 좀 잘못된 번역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쉽게 말해서 베드로가 항변한 게 아니고 격하게 예수님을 꾸짖는 거예요. 여러분 이 장면 연상해 보십시오. 막 풍랑이 막 일어났습니다. 예수님께서 그 풍랑이는 바다를 어떻게 하셨다고 그랬어요? 꾸짖으셨다고 그랬잖아요. 요 단어, 예수님이 풍랑이는 바다를 꾸짖으셨다 하는 단어가 바로 여기에 똑같은 단어예요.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항변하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속 시원하게 번역을 하자면요, 예수님에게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어떻게 했다고요? 꾸짖었다는 거예요. 이제 그 단어를 예수님 앞에 쓸 수가 없으니까는 이제 항변했다 이렇게 번역한 것이죠. 그 내용적으로 하면 예수님에게 메시아가 이렇게 죽으면 말이 됩니까? 도대체 정신 차리시라고, 왜 그렇게 약한 소리를 하냐고, 메시아가 돼가지고 으시시한 소리나 하고 있느냐고, 자기 생각하고 안 맞으니까 예수님을 항변했다, 예수님을 책망하고 예수님을 막 몰아세우고 거칠게 예수님에게 따지고 이제 이런 분위기인 겁니다.